보디발은 애굽 왕 바로의 친위 대장이었습니다. 능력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아서 큰 축복도 받습니다. 그러나 보디발은 아내의 모함에 속아서 잘못 판단하여 요셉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지혜로운 보디발도 지혜가 부족한 모습이 있었던 겁니다. 또 보디발은 편견 때문에 요셉에 대해서 잘못 판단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은 분노와 조급함 때문에 이런 실수를 저질렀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다 부족한 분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달란트를 받아서 잘하는 분야도 물론 있지만 잘못하는 분야가 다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하게 함부로 행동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늘 겸손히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지혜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편견을 버리고 공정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또한 노하지 말고 조급하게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지혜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나와 이웃이 함께 축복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보디발의 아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선한 사람도 나오고 악한 사람도 나옵니다. 가끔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 중에 가장 악한 여인이 누굴까? 이런 질문을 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람은 이세벨입니다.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내 이세벨. 이 사람은 바알 숭배에 빠졌던 사람이고 굉장히 많은 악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또 헤로디아도 악한 여자로 꼽힙니다. 헤로디아가 요셉의 목을 베게 만들었던 여인이었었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보디발의 아내도 정말 악한 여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보디발의 아내만큼 악한 행동을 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보디발의 아내가 악을 행한 모습과 같은 모습이 우리들에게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디발의 아내의 모습을 살펴보며 귀한 교훈을 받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할 것입니다. 자, 보디발의 아내는 조금 이렇게 분류해보면 네 가지 죄를 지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남편을 배반했습니다. 보디발은 아내를 믿었지만 아내는 보디발의 신뢰를 배신하고 간음을 시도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디발의 아내는 정욕을 위해서 음행을 했습니다. 요셉에 대해서는 요셉의 거부로 음행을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의 마음의 간음은 굉장히 심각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 악행에 대해서 지적을 받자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그것을 지적한 요셉을 더욱 미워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 고발로 의인에게 해를 끼쳤습니다. 의인이 요셉을 거짓으로 고소해서 오히려 해를 끼쳤습니다. 자, 이 모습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을 배반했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자기 정욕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외모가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는 미남을 탐하는 육적인 정욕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 대해서 육적인 정욕을 품었었던 거거든요. 이 모습을 보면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용모에 반했습니다. 안목의 정욕이죠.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보디발의 아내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에 빠졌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남편을 배반하게 되는 겁니다. 현대에는 아주 다양한 안목의 정욕에 대한 유혹거리들이 있습니다. 음란한 책자들이나 영상 같은 게 얼마나 많이 있고 얼마나 사람들을 미혹합니까? 자, 그리고 안목의 정욕에는 꼭 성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에 대한 욕심도 안목의 정욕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좋은 것을 보면은 꼭 내가 소유하고 내 옆에 두고 내가 꼭 그것을 늘 보며 살겠다고 하는 것도 안목의 정욕입니다. 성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은 또한 안목의 정욕인 겁니다. 이렇게 안목의 정욕에 빠지게 되면은 그런 것에 집착하게 되고 소유하려고 하게 되고 그 욕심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악을 행하기 쉽고 더욱이 이런 데 집착하면 이웃을 사랑할 여유가 생기지 않습니다. 사랑이 없어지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 대신 물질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 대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악을 행하게 되는 겁니다. 또 보디발의 아내는 음행을 거절당하자 요셉을 증오합니다. 악행을 거절당하면 사실은 악을 행하지 않게 됐으니까 고마운 일이잖아요. 오히려 그걸 계기로 해서 부끄러워하며 자기의 잘못을 회개해야 될 텐데 보디발의 아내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음행의 거절에 대해서 회개한 것이 아니라 부끄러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요셉을 증오했습니다. 물론 부끄러워한 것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것이 회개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증오로 나타났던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예수님이 산상설교에서 가르쳐준 말씀이죠. 개나 돼지는 좋은 것을 줘도 고마운 줄 모르고 오히려 그것을 밟고 준 사람을 물어뜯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을 줘도 회개하도록 좋은 권면의 말씀을 줘도 그것을 악한 사람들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무시하고 오히려 그 말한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게 된다는 겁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꼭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동물 같은 수준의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고 사실은 이 악한 모습을 볼 때 이것은 동물 수준을 넘어서서 이것은 사탄의 모습을 닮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이렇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침으로써 구원의 기회를 놓치게 되고 오히려 더 악해져서 더욱더 파멸의 길을 가게 됩니다.
우리도 안목의 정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욕심과 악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주위에서 우리에게 충고해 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충고를 듣고 부끄러워하며 회개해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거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잘못이 지적되면, 깨닫게 되면 회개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일 그러지 않고 내 욕심을 막는 사람, 내 욕심에 대해서 잘못이라고 충고하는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오히려 그런 의인을 해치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보디발의 아내와 똑같은 짓이 되는 것이고 정말 더 무서운 파멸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에서 많이 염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한국교회만이 아닐 겁니다. 현대 많은 교회가 그럴 겁니다. 회개 설교가 약해진다는 겁니다. 왜 회개 설교가 약해질까요? 회개하라는 설교를 들으면 설교를 듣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한 사람을 오히려 미워하기 때문에, 그래서 설교자들이 회개의 설교를 잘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성도들이 회개의 설교를 듣기를 싫어하면 회개와 구원과 축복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들은 담대하게 성도들의 눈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서 담대하게 회개 설교를 해야 되고, 성도들은 목사의 설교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를 지적하는 설교가 된다 하더라도 거기서 오히려 잘못을 깨닫고 부끄러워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지혜 속에 설교자나 설교를 듣는 자나 우리 모든 목사나 성도들 모두가 참된 구원과 축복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거짓말로 참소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말한 이유는 아마 하나는 요셉이 옷을 벗어놓고 한 것에 대한 설명을, 자기 변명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거짓말한 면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보다 적극적인 모습은 요셉을 해치기 위해서입니다. 마음의 증오에 그치지 않고 아예 요셉을 해치려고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하며 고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사탄의 방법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사탄이 거짓의 아비거든요. 처음부터 그 속에는 진리가 없고 거짓말쟁이거든요. 사탄은 사실은 거짓말로 인류를 파멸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와에게 거짓말로 속여서 선악과를 먹도록 미혹했었죠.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가 이와 똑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거짓말로 요셉을 공격하고 요셉을 파멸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보디발의 아내는 아주 사탄을 꼭 빼닮은 사람입니다. 자기가 죄 짓는 것을 좋아합니다. 음행하려고 막 그러잖아요. 사탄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사탄은 죄 짓는 것을 좋아하는 존재입니다. 사탄과 굉장히 닮았죠. 또 보디발의 아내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죄짓게 만들려고 합니다. 사탄도 인류를 죄짓게 만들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닮았습니까? 또 보디발의 아내는 죄를 지적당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사탄도 마찬가지예요. 사탄은 회개하지 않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파멸당하는 존재잖아요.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는 의로운 사람을 미워합니다. 사탄도 의인을 미워하죠. 그래서 의인은 파멸시키려고 그러죠. 욥에 대해서도 얼마나 파멸시키려고 미워하며 애를 씁니까? 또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말을 이용해서 의인을 공격합니다. 사탄의 모습과 똑같죠. 사탄도 거짓말로 사람을 미혹하고 사람을 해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는 정말 사탄을 꼭 빼닮은 악한 여인이었던 겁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악한 여인이 되었을까요? 물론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어떤 이유로 악한 성품을 갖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또 보디발의 아내는 우상숭배자였으니까 우상숭배 사회에서는 본래부터 올바른 삶이 부족합니다. 우상숭배는 제사로 축복을 받으려고 그러지 뭐 자기가 섬기는 신의 뜻을 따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는 그런 면에서도 우상숭배자로서 악한 모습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우리가 잘 알 수는 없고 그냥 짐작은 할 수 있지만 잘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보디발의 아내가 부와 권력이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의 친위대장의 아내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부가 많았고 얼마나 권력이 컸겠습니까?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는 교만해졌고 그래서 죄 짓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에게 그렇게 노골적으로 음행을 막 요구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은 부와 권력이 많으면서 교만해지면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 자기는 죄를 지어도 된다는 생각, 두려움이 없어지고 쉽게 악행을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 속에 보디발의 아내가 악한 여인이 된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보디발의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악을 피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악한 성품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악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실수해서 죄를 지을 때가 많이 있지만 우리의 죄를 지적당하면 우리는 부끄러워하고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두려움 속에 회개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고 회개를 권한 사람을, 그런 의인을 우리는 미워하지 말고 또 그런 의인을 오히려 해치려고 하지 말고 특히 거짓말로 해치려고 하지 말고 겸손히 그런 것들을 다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과 축복을 누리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과 악을 멀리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보디발의 아내 같은 악을 행하여 죄에 빠지고 파멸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 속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며 세상도 구원으로 인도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